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주 큰 맘을 먹었습니다. 이제 저도 쌍신화 오너로 인사드립니다. 저에게 또 팔기로 결정해주신 우리 신컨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정도면 내 진심이 됐어요, 여러분들? 어떤데? 내 진심이 느껴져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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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맘을 먹고 저질러버렸습니다. 구라 안 치고 빚냈어요, 여러분들. 예. 자, 여러분들 쌍신화가 아니라 풀컬렉 오너! 어떻게 막을래? 못 막아! 정말 제가 꿈에 그리던, 차마 내가 욕심은 못 내던, 너무 무서워서 쉬나. 아무튼 여러분들 신컨 캐릭을 떠오게 됐고요. 또 여러분들 캐릭터 스펙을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? 한 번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활 구십칠 레벨이고요. mastery는 일단 판금 팔십, 천을 칠십사까지 올린 상태. 어빌리티가 지금 보면 대부분이 여러분들 전부 다 장인으로 올라가 있습니다. 장인으로 올라가 있고요. 제 인생 살면서 이렇게 한 번에 큰 돈을 쓴 건 제가 지금 처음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하나씩 일단 보여드릴게요. 저도 사실 못 둘러봤어요. 같이 둘러보시죠, 형님들. 뭐 이거는 뭐 당연하게도 탈 것은 지금 안 된 게 없겠죠. 싹 다 돼 있고요, 여러분들. 엠피까지 돼 있어버려 그냥. 와, 나 굉장히 또 큰 마음을 먹고 샀고. 엥? 아, 우호도가 안 돼 있네. 어, 요건 좀 아쉽네요. 요거 더 올라갈 여지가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탈 것까지 돼 있고, 아이템 기록 칠백십삼 개. 웬만한 건 다 돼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웬만한 건 싹 다 돼 있고, 와, 이거 구강도 다 완료를 하셨네. 뭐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좀 천천히 채우면 되니까 거의 다 끝났다 보면 되고, 이제 식당이랑 그 무기 십이 강짜리, 그 다음 뭐 황금피 구강 요런 거 남았고, 이제 이런 애들은 이제 캐서하면 되니까 금방 할 것 같고요. 컬렉 팔십구 퍼센트.
짜잔.
그리고 대망의 호문! 기쁨이 사 세. 모두가 놀라버린 요리사의 비밀무기 사 세대 돌연, 꼬마 위생모자 사 세대 돌연, 괴물 네발 가죽망토까지. 말도 안 되는 정신나간 호문이.
이제 누구 거라고? 신컨? 아니요. 이제 이 캐릭터 닉네임은 우레입니다. 여러분들. 예? 우레. 이제부터 쌀먹만 할게요. 성물은 지금 마력폭풍이 오늘 나왔죠? 여러분들 오늘 나왔고 백, 백, 백입니다. 백, 백, 백이고 오늘 이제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올려야 될 숙제죠. 아니, 제가 여러분들 오늘 왜 저는 구매를 했냐면 새로운 성물이 나왔는데 우레 캐릭터에 내가 투자하려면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아까운 거예요. 거기에 시조를 박는 게. 이 정도면 진짜 진심 보여줬다 생각을 합니다. 인정하시죠 여러분들? 각인도 야, 이 각인이 근데 진짜 말 안 돼. 피모뎀 삼 점 구에 삼 점 삼, 구 점 육 퍼센트네. 원방관도 들고 있고, 뭐 이거 제감, 이건 아마 버릴 것 같고, 내가 제감은 뭐 좋기는 한데 아마 하나를 근접으로 제가 만들 것 같긴 해요. 근접용으로다가. 그 다음에 몸바피감 제대로 갖춰져 있고, 야 이것도 여러분들 어, 이속셋, 공속셋, 와 마지막 거. 저 이게 마음에 들어요. 글쿨을 어떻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을 띄웠지? 노란색도 상업, 상업들이야. 영 점 이, 영 점 이, 영 점 일구. 이거보다 좋게 띄울 수가 없어. 근데 이게 원거리 공격력 쪽이라 아마 뭐 명중이나 이쪽은 또 근접으로 좀 바꾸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, 뭐 요런 상황입니다 지금. 요렇게 좀 작업이 돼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풀투 세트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. 고대 수호자가 많이 올라요? 어? 존나 많이 오르는 느낌이긴 한데. 와, 고대 수호자 뻥투 미쳤네 그냥. 뻥투랑 뻥투는 다 꼈습니다 지금. 십삼만 팔천! 진짜 일이야. 장난이 아니라. 물론 만질 게 더 많아요 여러분들. 앞으로도 재밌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가 지금 만약에 일단 이 단검 옮길 거고요. 그다음 목걸이 방방 이 점 오 줄, 이게 지금 두 줄이거든? 그래서 요거를 장착을 하면 더 세질 거고요. 야, 이것도 미쳤어요 여러분들. 글쿨 이것도 인내 이 점 오 줄임. 쉽지 않을 거야 이번 우리 서버 걸린 사람들. 단단히 준비하고 와라. 야, 어떡해. 야, 야, 이 사냥을 노는데?
와! 아, 미안하다 우레 캐리가. 너한테 정 진짜 많이 들었는데. 앞으로 목표가 뭔가요, 우레님? 이 캐릭으로 적판도 뒤집기, 썰자왕? 저 일단 첫 번째 목표 로드 아레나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. <laughs> 까비. 아, 와! 세크레터로 막타 잘 치네. 뭐 싸우면서 데이터 쌓는 거지. 똘백 캐릭이랑 맞딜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얼마나 되겠어. 아락 아락. 다이! 쩔었어! 아, 까비. 와, 맛 가디언 하니까 빡세. 이게 맞긴 해. 야, 근데 너무 만족이다. 와, 활로 똘백을 저는 한 번 딴 걸로도 너무 만족스러웠네. 아, 씨발 기분 존나 좋네. 왔다네 왔다네 내가 왔다네. 나가! 내 거야! 못한 편했지? 통제니까 어딜 도망가! 나이사! 뭐 뭐 뭐 뭐 왜 왔어? 왜 왔는데? 왜 왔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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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왔냐고!